안녕하세요. 호대리입니다. 오늘은 비닐하우스 폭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땅을 계약하고 나면 온실 계획을 세울 때 막연히 7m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단동 비닐하우스에는 이렇게 다양한 폭이 있습니다. 우리는 왜 비닐하우스 폭을 고려해야 할까요? 버려지는 땅이 너무 많거나 식재하려는 주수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예시로 새로 계약한 땅이 폭 23m에 길이 100m라고 한다면 처음 비닐하우스를 지으시는 분들은 7m 비닐하우스 3동을 지을 수 있겠다 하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비닐하우스 안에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배수로가 필요합니다. 배수로를 제대로 안 하면 호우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저희는 처음 설계할 때 배수로와 옆 땅과의 문제 때문에 1m 정도를 양쪽으로 여유를 두고 안쪽으로 짓게 되는데요. 비닐하우스 사이에도 배수로가 필요하니 1.5m 여유를 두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땅에 지을 수 있는 비닐하우스는 동당 9.75m 정도가 됩니다. 비닐하우스를 7m 온실로 지으면 425평 지을 수 있고 8.9m로 지으면 540평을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단순 계산으로도 115평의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단동 온실에는 땅 손실이 많아서 연동으로 추천하는 분들도 많답니다. 비닐하우스의 주수에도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오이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오이의 이랑 간격은 160, 포기 사이는 30을 권장하는데요. 온실 끝부분에 50cm씩 여유를 두면 양쪽에 1m가 빠지죠. 거기서부터 오이를 정식한다고 하면 7m 온실에는 4줄을 정식할 수 있게 됩니다. 8.9m 온실도 동일하게 간격을 두면 5줄을 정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100m 온실에서 봤을 때 7m 온실은 4줄, 8.9m 온실은 5줄로 한 줄씩 더 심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강 내가 짓고 싶은 하우스 규격을 생각해서 가시면 더 정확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폭 7m 온실 2동을 짓고 싶어요 하면 업체들은 다른 건 이미 고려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7m로 견적을 내게 되는 겁니다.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폭은 네이버에서 농사로를 검색하신 후에 농업자재, 내재해형 등록시설 설계, 원예 특작시설 내재해형 설계 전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도면은 내재해형 시설 규격 2페이지, 내재해형 단동하우스 19종 다운로드 받으시면 안에서 원하는 폭과 측고에 맞는 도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작물과 땅 계획에 잘 맞는 온실 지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